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원용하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어, 내용으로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제 그 행위 자체의 연관성이죠. 행위 자체의 연관성이라는 건 어떻게 nexus죠. Nexus는 어떻게 보면 뭘까요? 결합이죠. 주정부와, 주정부가 어떻게 돼요? 주정부와 어디에 결합이죠? 개인 기업과의 결합이죠. 결합, 체결. 그러니까 이 청구인 자체가 위에 얘기했던 검증 방법에 우리가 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저 청구인 자체가 에, 추가적인 어떤 어, 요건을 우리가 입증하지 못한 거죠. 예를 들어서 에, 주정부와 그 한, 한 행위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다는 그런 nexus, 한마디로 결합을 우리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결국 입증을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얘기했던 두 가지의 검증 방법이 있고 plus one이죠. Further requirement, 그러니까 그죠? 두 가지 검증 방법 plus one이란 추가적인 requirement라는 게 랜덜 베이커 케이스죠. 이게 바로 nexus죠. Nexus 케이스를 보게 되면 에, 결국 청구인 자체가 에, 사실상 에, 이런 적법 절차 없이 해고를 했, 했던 그런 행위 자체가 에, 소위 메가에 대한 주정부의 영향력과 관련 있다라는 우리가 <clears throat> 입증을 못한 거죠. 입증을 못했다. 레이크 자체가 이제 메가를 위해서 한마디로 뭐 해고된 케이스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반 기업 자체가 자신의 직원을 해고한 것처럼 똑같은 절차죠. 그래서 주정부 입장에선 그 해고, 그죠? 해고, 해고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역할도 하지 않았고 또 청구인 자체가 이러한 필요한 에, 세 번째 단계에 필요한 주정부와 에, 행위 사이에 이런 결합, 연쇄적인 결합을 우리가 입증을 못했다. 또 그리고 청구인 자체가 에, 사실상 어떤 사실을 우리가 입증 못한 거죠. Offer no fact니까 뭘 제공 못한 거죠. 어떤 상황의 상황 정도로 우리가 이르게 하, 할 정도로 뭘까요? 에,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에, 요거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요게 지금 여러분들 빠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채워 놓으세요. 채워 놓으시고 사실상 그 뭘까요? 주정부와 어, 개인 어, 주정부와 개인 기업 자체가 연합해서 힘을 합해 이러한 당사자의 어떤 민권법을, 그죠? 기본권이죠. 기본권을 어떤 거부의 참여를 했을 정도의 상황에 이르게 했던 내용들이 없다는 뜻이죠. 그죠? 에, 또 메가의 이런 주정부와의 어떤 참여 자체가 에, 주정부와의 계약을 통해서 한마디로 복권을 운영하는 것이고 또 메가는 사실상 에, 레이크를 해고할 결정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주정부의 어떤 관여가 관여가 있지 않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에, 그대로 우리가 이 사건을 그대로 인정했던, 그죠? 원심법원의 판결을 그대로 인정했던 그런 판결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내용을 보게 되면 키워드로 여러분들의 룰들이 뭔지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자, 이번에는 이제 쉘비 Township 케이스죠. 쉘비 Township 케이스도 이게 이제 헌법과 관련된 constitutional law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도 이해하는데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여기서 이제 에, 프랭클린 Court of Appeal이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이제 에, 프랭클린 고등법원이죠. 여기서 고등법원의 어떤 이 법적인 문제는 뭘까요? Franklin Right to Farm Act라는 이러한 에, 법률 자체가 법률 자체가 에, 소위 local zoning ordinance를 소위 어떻게 돼요? Preempt 하느냐 이죠. Preempt 하느냐. Preempt라는 건 선취한다는 거예요. 선취권이래. 선취권이죠. 이거 한마디로 에, 예를 들어서 state law가 있고 federal law가 있다 그러면 같은 어, 법률 규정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State law가 물러, 물러가야죠. 인정이 안 되는 거죠. Federal law가 우선이고 federal law라는 게 한마디로 state law보다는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어, 법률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또 이제 법률 체계상은 보통 뭐예요? 이 프랭클린 주법, 주법이 있는가 하면 그 밑에 있는 그 어떻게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시행령, 시행규칙, 조례. 이 조례에 해당되면 뭘까요? 여기에 반하면 안 되겠죠. 여기에 여기 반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preemption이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에, 헌법을 공부하게 되면 preemption이라는 어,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천구백구십오 년도 백이라는 사람이 일 점 칠오 에이커의 그 토지를 쉘비 Township이라는 데서 어, 구입을 했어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죠.
이 부동산 자체는 이제 그러니까 이 토지죠. 이 토지는 이제 에, 이러한 닭들을 에, 우리가 기르는데 사용을 됐고, 또 이, 이 토지에는 뭘까요? 이 닭대 양계장이죠. 양계 에, 조합이라는 게 또 있었고, 에, 양계 조합이 있었고, 또 백이라는 사람이 에, 구입할 당시에는 또 양계 조합도 있었고, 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러한 음, 토지 계획, 그죠? Township의 토지 계획에 보게 되면 어, 이 토지의 에, 농장, 그죠? 파밍이니까 농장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이 돼 있었죠. 구십오 년도는 일 점 칠오 에이커 가지고 이제 농장 목적으로 이제 잘 활용을 했겠죠. 근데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들어와서 어, 백스라는 사람이 이제 원고가, 아, 이거 보면 뭐예요? 피고네요. 피고 자체가 에, 아마 지역에, 지역에 어떻게 보면 우리 같은 butcher shop이니까 푸주간, 푸주간의 어떤 이 소위 이러한 닭들을, 에, 그죠? 에, 닭들을 이제 에, 판매 목적으로 이제 기른 거죠. 판매 목적으로, 판매 목적으로 길렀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쉘비 Township이라는 에, 정부에서 zoning ordinance라는 거죠. 조례, 조례를 칠 점 공이라는 조례를 통과시켰어요. 칠 점 공이라는 조례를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농, 어, 어, 농지들이죠. 어, 농장 그 소유주자들은 최소한 에, 삼 에이커 정도의, 그죠? 최소한의 삼 에이커 정도의 에, 농지를, 그죠? 토지를 어, 갖고 있어야 된다는, 그죠? 의무화시키는 그런 법령을, 어, 조례를 통과시켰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삼 에이커가 어, 이제 돼야 되겠죠? 지금 백스가 피고가 갖고 있는 건 일 점 칠오 에이커예요. 일 점 칠오 에이커잖아요. 그럼 뭘까요? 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들어와서 삼 에이커로 바, 바뀐 거죠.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일 점 일 점 칠오 에이커 자체가 구십팔 년도 삼 년 후에 이제 조례를 통과해서 어, 삼 에이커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이천 년도 들어와서 에, 수명의 그 부동산, 그죠? 개발업자들이 에, 이러한 그 피고의 토지 인근에 에, 집들을 짓기 시작했어요. 집들, 그죠?
그래서 이제 이웃들이 결국은 에, 정부에, 그죠? 당시에 이제 Township Board라니까 뭐 군이네요. 군청에다가 뭐라고 이제 우리가 항의를 했냐면, 야, 이게 냄새와 그, 그죠? 소음 때문에 도대체 에, 피고의 그, 그죠? 에, 양계장에, 양계장의 소리와 그 냄새 때문에 도저히 뭐 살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천 년도에 들어온 그 집들이 이제 그 인근에 살면서 이제 민원을 제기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뭘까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는. 이거 없애야 되는 거예요? 기, 기존에 있던 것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 천구백구십오 년도에는 기본적으로 아주 평화스러운 양계장이 있었던 그런 어, 토지였죠. 그러다가 갑자기 개발붐이 불어가지고 오 년 후에 이제 집을 인근에 짓게 되고 또 양계장 인근 양계장에서 소음과 냄새 때문에 또 항의를 에, 군청에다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된 거죠. 그래서 그 일단 그 어, 소위 인근에 사는 이웃들 자체가 에, 군청에다가 뭐라고 이제 진정을 했냐면, 야, 그거 이 사람 양계장 운영 중단시켜라. 문 닫게, 닫게 하라. 이거 하나의 nuisance 아니냐. Nuisance라는 건 우리가 민법 불법행위 법상에 어쩌면 어떻게 보면 에, nuisance라는 게 있죠. 뭐 에, 일반 생활 생활 그 어, 소음이라든지, 그죠? 기본적으로 이런 방지법이죠. 뭐 예를 들어서 에, 우리 같으면 지금 현재 경범죄 처벌법에 해당되는 그런 법령이 속하, 속하겠죠. 가벼운 이제 이런 죄를 어기는 경우에 속하겠죠. 이런 게 냄새를 어, 핀다든지 혹은 뭐 에, 금지되어 있는 어, 쓰레기를 소각한다든지 그래서 환경을 더럽히다든지 또 뭐 강에다가 깨끗한 강에다가 쓰레기를 투척한다든지 뭐 이런 일련의 내용들이 nuisance에 해당되는 거죠. 이천사 년도 그 군청에서 뭐라고 결정하냐면 에, 이 소위 피고의 농장, 그죠? 양계장을 이, 결국 문 닫게 하는 방법, 유일한 방법은 결국 어떻게 돼요? 차라리 그 사이즈를 농장의 그 규모를 금, 금유에 관한 에, 그죠? 법령을 조례를 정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아주 머리 썼어요. 음, 쓰리 에이커로 정한 거죠. 일 점 칠오 에이커를 삼 에이커로 하지 않으면 이거 문 닫아야 되는 거죠. 봅시다. 마음대로 되는지.
세상 마음대로 안 되겠죠? 자, 그렇다면 군에서 뭘까요? 자, 에, 그 법령을 집행하기 위해서 어, 소를 제기하게 했죠. 집행하면서. 그리고 에, 피고 입장에서는 이제 기각시켜달라고 한 거죠. 뭐라고 하면서 이 Franklin Right to Farm Act라는 이 법률 자체가 이 조례를 어, 선취한다. 조례보다 이게 우선한다 해가지고 주장하면서 이제 에, 기각을 요청하게 되고, 원심 법원은 뭘까요? 에, 한마디로 에, 피고의 손을 들어주고 소위 다시 원고 자체가 township 자체가 돼요. 예, 항소한 그런 케이스죠. 항소하니까 지금 항소하는 거죠. 이게 이제 원고가 된 거죠. 원고가 이제 township이 되고 에, 일반 주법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우리가 일본 조례들을 우리가 어, 선취할 수 있죠. 한마디로 깔아뭉긴다, 없앤다, 무효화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떤 두 가지 방법이냐면 첫 번째, 두 번째, 그죠? 이게 다 룰들이에요. 자, 일반적인 preemption 방법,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자, preemption은 언제 일어나죠? 자, 주 법령이, 법령 자체가 완전하게, 에, 완전하게 그 영역을, 어, 그죠? 점유하고 있는 경우, 점유하고 있는 경우. 한마디로 조례 자체가 규율하는 그 영역을 어, 점유하고 있는 경우 당연하게 선취권이 깔아뭉개죠. 그 법령 자체가 우선이죠. <clears throat> 여기서 그 프랭클린 법률이라는 것은 그 영역을 어, 어떻게 돼요? 어, occupy죠. occupy 않, 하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이, 이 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 일본 지방 그 자치정부들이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 농축산 그런 어, 농가, 그죠? 이 주택의 토지들이요. 토지들에 관한 그러한 zoning law죠. Zoning law. 그죠? Zoning law를 에, 이 조례들을, 조례들을 제정하는 권한을 준 거죠. 입법에 권한을 당연하게 준 거죠. 그 기본적으로 어, 입법은 그렇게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일반 에, 지방정부에서 당연하게 조례를 통해서 특정 농가주택의 어떤 토지에 대한 규율을 조례를 통해서 우리가 하도록 한 것이다. 따라서 Franklin Rule, Franklin Right to Farm Act에 대한 이 법률 자체는 그 영역을 어, 확보하지 않고 있다. 두